아니, 그게 말이 돼요? 지금은 밤인데요?
하얀 눈이 소복히 쌓인 늦은 밤, 강원도의 어느 리조트의 내부. 리조트에 이제 막 도착한 외국인 관광객들과 리조트 직원이 심각한 표정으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최선을 다해 응대하려 했지만 외국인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계속 직원들에게 뭔가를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이 상황을 발견한 리조트 매니저가 그들에게 다가와 한마디를 하자 그의 한마디에 외국인 가족은 소리를 지르며 리조트 밖으로 뛰쳐나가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뭉클입니다. 저희 채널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신청자의 실제 사연을 제보받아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에 살고 있는 카미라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멕시코에서 큰 식당을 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식당은 손님으로 넘쳤고 저는 방학 때면 항상 식당에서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곤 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뭐든 열심히 일하는 성실한 아이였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가 어릴 때부터 많은 것을 알려주셨고 특히 어머니께서 손으로 만드는 음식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렇게 식재료도 손수 키워가며 처음에는 작은 식당으로 시작했습니다. 점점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나기 시작해서 저희 집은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께서 운영하시는 작은 식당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의 가르침으로 요리의 기초부터 시작해서 고객 서비스, 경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부지런한 노력과 끈기로 저희 식당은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곳이 되었고, 저희 가족은 점차 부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대학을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오빠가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있기에 저는 경영에서 손을 떼고 대학은 제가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디자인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학 생활에 적응할 때쯤 오빠에게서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몇십 년을 그렇게 부지런하게 일하시던 어머니께서 요새 많이 힘들어 하신다는 거였습니다. 대학 생활을 위해 떠나온 집을 몇 달 만에 가게 되었습니다. 몇 달 만에 뵌 어머니의 얼굴이 많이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몇십 년을 하루도 빠짐없이 일을 하셨으니 지치실 만도 했습니다. 저와 오빠는 그날 밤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부모님이 반대하셔도 무조건 부모님과 함께 가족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저희를 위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식당을 여시며 일에 매진하여 살아오셨습니다.
저와 오빠의 대학 등록금과 용돈, 게다가 저는 따로 나와 사니 제 생활비까지 모두 부모님께서 해주셨기에 아마 하루도 실수가 없으셨을 겁니다. 저와 오빠도 방학 때 아르바이트를 하기는 했지만 저희가 다니는 대학이 국립이 아닌 사립대학이다 보니 등록금만 해도 어마어마해서 아마 더 쉴 새 없이 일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부모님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했기에 오빠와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 가족여행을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저와 오빠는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부모님께서 연세도 있으시고 하시니 어느 정도의 휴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제껏 한 번도 다 같이 가족여행을 간 적이 없으니 이제 우리 가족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빠도 졸업을 하니 오빠에게 식당 경영을 맡기고 부모님께서는 이제 부모님의 생활을 누리시라고 오빠가 부모님을 설득했습니다. 처음에 완강하게 거부하시던 어머니께서도 오빠와 저의 진심을 아시고 이제부터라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식당 문을 닫고 가족여행을 다니는 것에 찬성하셨습니다. 평생을 멕시코에서만 살아왔던 저는 해외여행이라는 새로운 경험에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런 느낌은 저만이 아니었어요. 어머님께서는 이제 나이를 더 먹으면 먼 나라는 더 못 가게 될 것 같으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멕시코가 아닌 다른 먼 나라로 가보고 싶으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 다니면서 한국어학원에서 일했던 경험을 떠올리면서 부모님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인터넷으로 여러 영상들도 보여드렸더니 어머니께서는 한국의 사계절 중 겨울이 너무 아름답다며 실제로 가서 눈을 직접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침 한국을 다녀온 오빠 친구의 도움으로 많은 정보를 얻은 후 한국으로의 여행 계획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결정된 한국으로 가는 날짜는 십이월이었고 그때는 한국이 겨울로 들어가면서 매우 추운 날씨라고 했습니다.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는 혹한의 날씨가 익숙하지 않은 저는 미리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숙소에서 편히 쉬실 수 있을지, 추위에 대비할 만큼의 옷을 얼마나 챙겨야 하는 건지 걱정들이 앞섰지만 오히려 부모님께서는 눈을 볼 수 있는 나라로 갈 수 있다며 낭만적이라며 어린 아이처럼 좋아하시는 것을 보니 미리 잘 준비만 한다면 좋은 추억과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멕시코는 지리적으로 다양한 영역을 포함한 나라이기 때문에 날씨가 지역에 따라 다양합니다. 멕시코시티 같은 고지대 지역은 겨울에는 쌀쌀하고 여름에는 따뜻한 날씨인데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은 연안 저지대 지역이라서 여름에는 기온과 습도가 높고 겨울에도 상대적으로 건조하고 선선한 날씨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의 추운 날씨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한국에서의 경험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부모님도 그렇고 저희 남매도 그렇고 멕시코에 살면서 평생 눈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영상으로 찾아본 한국의 눈이 내리는 풍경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런 눈 오는 풍경을 실제로 볼 생각에 저희 가족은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태어나서 이렇게 화려한 공항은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엄청난 개방감과 통유리로 되어 있는 통로를 본 순간 역시 한국에 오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멕시코의 공항은 시설이 많이 노후화되어 있어서 쾌적하지 못하고 불편한 점이 많거든요. 부모님께서도 인천공항의 엄청난 규모와 외관이 놀랍다고 하시더라고요. 거대하고 현대적인 건물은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켰고 은은한 빛이 공항 전체를 빛나게 해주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예술작품 같았습니다. 하지만 외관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통로를 지나서 입출국장으로 향하고 있는데 로봇이 저희를 안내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로봇은 인천공항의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자기를 소개했고 궁금한 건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공항의 편의시설과 다양한 먹거리를 소개해줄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의 날씨, 관광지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스마트한 음성인식 기술을 통해 여행객들의 질문에 정확하고 친절하게 대답해 주는데 저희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이런 것을 만들었을까 하시면서 너무 신기해하셨습니다. 저도 궁금한 것이 있어서 물어봤는데 정말 인공지능 비서처럼 정확히 대답해 주는데 정말 신기하고 한국의 뛰어난 첨단 과학 기술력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그 로봇을 보니 선진화되어 있는 한국을 알 수 있어서 한국인들이 너무 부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공항 내부에는 청소 로봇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깨끗한 공간을 유지시켜주고 있었습니다. 저와 오빠는 이 작고 귀여운 로봇들을 보며 한국의 기술력에 감탄했습니다. 마치 미래 과학소설에서만 볼 수 있을 것 같은 풍경이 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보고 정말 신기했습니다. 이런 첨단 기술이 실제로 쓰이는 모습을 보니 한국은 얼마나 선두적인 기술을 가진 나라인지를 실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편리함을 누리는 한국 사람들의 창의력과 노력에 한국 사람들이 너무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는 현대적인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한국은 멕시코보다 최소 몇십 년은 앞서 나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입출국장으로 가서 입출국을 기다리며 대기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시간이 걸리겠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저의 크나큰 착각이었습니다. 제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줄기 시작했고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 가족은 바로 입출국 심사를 받았습니다. 너무 빠른 절차가 편리했습니다. 심사원은 마지막에 한국에서 즐거운 여행을 보내라며 친절하게 인사까지 해줬습니다. 그렇게 인상적인 인천국제공항을 떠나 부모님과 함께 스키장이 있는 리조트로 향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스키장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프리미엄 고속버스 서비스가 있다고 해서 미리 예약을 해놓은 장소로 갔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고속버스가 있다는 것을 보고 믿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찾아본 바로는 보통 스키장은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산 중턱에 위치해 있어야 하는데 이곳은 고속버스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스키장으로 가는 고속버스는 편리하게 운영되고 있었고 그런 광고가 사실이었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저는 단지 관광객을 끌어모으기 위한 과대 광고로만 생각했었거든요. 버스에 탑승한 순간 나름 괜찮을 것 같았던 선택이 실제로 이렇게 편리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약한 스키장은 도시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완벽한 장소로 버스로 두 시간이나 가야 한다는 부담 없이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프리미엄 고속버스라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핸드폰의 큐알코드로 관리되는 탑승자 명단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버스에 탑승하기 위해 큐알코드를 찍고 자리에 앉으면 각 좌석에 할당된 정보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무임승차를 방지할 뿐만 아니라 좌석 배치 역시 체계적으로 이뤄져서 승객들 간에 혼란이 없이 쉽게 착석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좌석은 제가 타고 온 비행기보다도 훨씬 크고 편안했습니다. 각 좌석은 개별적으로 조절 가능한 스크린이 있어 제가 원하는 영화나 티비 프로그램을 볼 수 있었는데 각자 본인 핸드폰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또한 버스 내에서 탑승자들을 위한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버스 기사분에게 와이파이 사용 시 추가 요금을 얼마나 내는지 여쭤봤는데 기사님은 허 웃으시면서 버스를 이용하시는 승객들이라면 모든 것을 무료로 사용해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스크린에 핸드폰을 연결하고 와이파이를 잡아서 인터넷을 사용했는데 심지어 와이파이 속도도 정말 빨랐습니다. 버스로 이동하는 내내 인터넷도 끊기지 않고 핸드폰을 하면서 심심하지 않게 올 수 있었어요. 부모님께서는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지셨더라고요. 이런 건 정말 멕시코에서도 가능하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시스템이었습니다. 버스에서 와이파이를 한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무료로요. 멕시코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기에 정말 한국이 아이티 강국이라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그렇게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갑자기 배가 아프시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평소에도 화장실을 자주 가셨는데 공항에 내려서 여기저기 구경하고 바로 버스에 타느라 화장실을 못 가셨던 거였어요. 게다가 버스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 계속 참으셨던 거예요. 안색이 너무 안 좋아져서 저희 가족들은 모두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아직 스키장까지는 한 시간 넘게 남았는데 이제 반밖에 오지 않은 상태여서 저희 가족들은 모두 불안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저희 가족들을 지켜보던 뒤에 앉아있던 젊은 학생이 괜찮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께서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을 가셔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하니 그 학생은 배가 아프거나 급하게 화장실을 가야 할 경우를 대비해서 화장실 버튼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세상에 이제 정말 가능한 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곧바로 버튼을 눌렀는데 정말 오 분 정도 있다가 버스는 화장실이 있는 휴게소에 잠깐 들려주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바로 화장실로 다녀와서 저와 어머니는 버스기사님과 승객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누구 한 명도 싫은 내색 없이 이해하신다는 표정으로 괜찮다고들 하시더라고요. 한국인들의 친절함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승객 단 한 사람을 위해서 버스가 이렇게 정차를 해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게 하다니 놀라웠어요. 그렇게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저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풍경이 나타났습니다. 그저 관광객을 끌기 위한 과대 광고라고 생각했었는데 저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정말로 바로 눈앞에 스키장이 보이는 거였어요. 어떻게 공항에서 버스로 한 번 타고 왔을 뿐인데 이렇게 멋진 스키장을 바로 볼 수 있는지 저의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움에 저와 오빠는 한국이 정말로 대단하다고 연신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스키장 옆 리조트에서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 풍경이 저희 가족은 안타까움이 깊어졌습니다. 비행시간이 예상보다 긴 것도 있었지만 비행기에서 스키장까지 오는 동안의 여정이 길어서 스키를 즐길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숙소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부터 스키를 탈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그렇게 아쉬운 마음을 안고 저희 가족은 리조트로 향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낮에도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할 정도로 치안이 매우 좋지 않아서 밤에는 절대 돌아다니지 않고 낮에도 조심히 다녀야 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평생 사셨던 어머니께서는 그래도 한국이 멕시코보다는 낫지 않냐고 하시면서 멕시코에서는 이렇게 밤에는 돌아다니는 것은 꿈도 못 꾸는 일이지 않냐며 이것만으로도 행복하다며 좋게 생각하자고 하셨습니다. 여행 오기 전 조사한 것처럼 한국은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나라라고 했던 것을 직접 제가 체험하니 너무 신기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밤에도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고 정말로 리조트 근처에서 경찰과 갱단 간의 총격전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멕시코에서의 일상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안전한 분위기에 저희 가족은 신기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밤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다는 새로운 경험에 감사했습니다. 한국 스키장의 안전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저희 가족은 안도감과 내일부터 겪을 새로운 경험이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데스크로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하는데 직원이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직원은 저희에게 저녁에 스키를 이용하실 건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저와 오빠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고 무슨 뜬금없는 얘기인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스키장이 밤늦게까지 이용이 가능한데 이용하실 거면 그에 맞게 설명을 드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빠는 그 직원에게 위험하지 않느냐고 물었고 직원은 놀라운 대답을 했습니다. 그 직원은 여기는 한국이고 어디를 가든 안전합니다. 밤에도 산책해도 될 만큼 안전한 곳입니다. 여러분께서 어디에서 오셨는지는 몰라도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니 걱정 마시고 여행을 즐기시다 가세요 라고 말하는 거였어요.
저희 가족은 그 말을 듣자마자 한국의 치안에 대한 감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안전한 분위기에 놀라고 한국인들이 얼마나 평화롭고 위험이 없는 사람들인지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떠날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감과 기쁨이 함께 다가왔습니다. 이 정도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겠다며 한국인들이 부럽기만 했습니다. 리조트에 들어와 객실로 향하는 통로 창문 밖으로 수북히 쌓인 먼지가 뿌옇게 보였습니다. 그것을 보며 아무리 좋은 한국이라고 해도 이런 작은 창문까지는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는구나 생각하며 그렇게 먼지를 손으로 닦으려고 했는데 창밖에 펼쳐진 광경에 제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창문에 쌓인 것은 먼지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우아한 눈이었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평생 눈이라는 것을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이게 차마 눈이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가족들을 불렀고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아이처럼 좋아하셨습니다. 저희 가족은 짐만 객실에 던져두고 모두 뛰쳐나왔습니다. 어떤 고요한 풍경이 펼쳐진 것처럼 저희 가족은 모두 자리에 서서 눈이 내리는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아마 평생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을 테죠. 눈을 바라보는 저희 가족들의 얼굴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경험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런 멋진 곳에서 앞으로 일주일이나 머물게 된다는 사실에 한국을 알게 된 것이 마치 신의 축복이 우리 가족에게 쏟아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의 공항시설, 교통시스템, 첨단 설비로 운영되는 가게들, 한국인들의 남을 배려하는 친절함, 그리고 안전한 치안까지 모든 것이 생각보다 완벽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은 한국이 참으로 부유하고 발전된 국가임을 실감케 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점은 이 모든 것을 이끌어내는데 이주민 없이도 한민족의 힘이 충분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느껴지는 존경스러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한 주 동안의 짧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한국에서의 기억은 계속해서 저희 가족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봄, 여름, 가을의 한국의 모습을 찾아보며 부모님과 다음번엔 어디를 갈지 행복한 상상에 빠져 있습니다. 아마도 내년에는 가을쯤 가족들과 함께 한국으로 여행을 떠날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이번에는 한국의 단풍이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여행을 다녀와서 부모님의 삶의 활력이 생긴 것 같아 그 모습을 바라보며 오빠와 저는 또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 행복한 추억을 갖게 해준 한국과 한국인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사연자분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